강원도의 현안과 이슈를 짚어보는 헬로 이슈토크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화제가 되고 있는 동해 해양경찰서 새내기 경찰 세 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새내기 동해 해양경찰서 3인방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해양경찰 245기로 최종 합격하여 현재 동해해양경찰서 5001함에 발령받아 근무 중인 신임경찰관 박소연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수영과 스킨스쿠버 없이 못 사는 바다를 너무 사랑하는 북고 해양파출소에서 근무하고 있는 순경 허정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16년 동안 수영선수 생활을 하다가 현재는 해양경찰의 꿈을 이루고 울릉파출소에서 근무 중인 24살 이상수입니다.
이야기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부녀 해경으로 화제가 되고 있는 박소연 순경, 그리고 허정희 순경, 그리고 두 분의 경우 경찰이 되기까지 아버지들의 영향이 상당히 컸다고 좀 들었는데, 해양경찰이 되고 싶다 이렇게 생각했을 때, 그리고 시험에 합격했을 때 아버지들 반응 좀 어땠는지 박소연 순경부터 얘기해 주세요.
저희 아버지는 사실 제가 처음에 해양경찰이 되고 싶다고 말씀드렸을 땐 사실 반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해양경찰이라는 것이 바다라는 위험한 특수한 환경에서 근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딸이 어린 나이에 이렇게 해양경찰이 되겠다라고 했을 때 좀 걱정을 많이 하셨습니다.
예.
하지만 제가 해양경찰이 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과정을 보시면서 어느 순간부터는 제 뜻을 응원해 주시곤 하셨습니다. 그래서 결국 제가 이렇게 합격을 하게 되었을 때는 그 누구보다도 기뻐하셨던 것 같습니다.
합격한 날 뭐 드셨어요? 식구들하고.
합격한 날, 사실 그날이 제 생일이었어가지고 케이크랑 치킨이랑 <laughs> 맛있게 많이 먹었습니다.
오, 예. <laughs> 어떻게 보면 생일 선물을 또 이제 합격증으로 받았네요.
예, 맞습니다. 네.
와. 자, 허정희 순경은?
저도 박소연 순경이랑 같이 똑같은 아버지 마음으로, 제가 그리고 체구가 아무래도 많이 작은데 저희 아버지께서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예.
준비하는 과정에서 아버지께서 구박도 많이 하셨는데 현재는 붙고 누구보다도 매우 자랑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도 걱정은 많이 되실 것 같아요.
네. <laughs>
<laughs> 자, 해양경찰청 이제 부녀 관계인 분들이 꽤 많은 편이라고 들었어요. 특별한 좀 이유가 있을까요, 박소연 순경?
네, 아무래도 제가 아버지를 보고 느낀 것처럼 대한민국 바다를 지키는 경찰 공무원이라는 그 자체의 매력을 느껴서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 근데 사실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자녀들이 이렇게 부모님들 직업을 보고 아, 나도 저거를 해보고 싶다라고 느끼는 친구들이 많을까라는 생각도 해봤는데 적지 않다라는 생각도 많이 갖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불안하긴 해요. 예. 사실 산불 나면 저도 가야 되거든요.
아, 음.
소방관분들도 가지만 저희도 가야 되고 어디 사고 나면은 뭐 태풍 와서 대피하라 나오지 마라 저희는 나가 있어야 되고 그래도 뭐 현장에서 뛰시는 분들보다는 저희는 뭐 그래도 좀 안전 보장하고 이러고 있을 텐데 경찰, 소방, 뭐 군인 이런 분들은 그런 게 없으니 사실 더 걱정되긴 하고 좀 더 응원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지난 시간에 이제 그 해양경찰 임용시험 과정에 대해서 좀 얘기해 주셨지만 이제 쉽지만은 않은 과정인 것 같아요. 자, 준비 과정에서 좀 어려웠던 거 그리고 요거는 나한테 되게 적성에 맞는 것 같다 이렇게 좀 했던 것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이상수 순경 좀 어때요?
어려웠던 것 중에서는 선수 생활을 하면서 시험 준비를 같이 병행했기 때문에 좀 육체적, 정신적으로 조금 힘들었던 부분이 저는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무난했던 부분으로는 아무래도 실기 종목 중에 수영, 제 종목이랑 겹치는 종목들이 좀 몇 개 있어서 그 부분들은 따로 많이 스트레스를 좀 다른 사람보다는 덜 받으면서 준비를 했던 것이 좀 무난하게 그렇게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아, 네. 예. 그러면 수영 말고 실기가 대부분인데 수영 말고는 또 어떤 것들이 좀 있어요?
육상에서 2km 달리기랑 허들 종목, 그리고 턱걸이 종목 이렇게 세 종목 있고, 수영 종목도 세 종목, 그 다음 잠수 두 종목 이렇게 있습니다.
아, 네. 아, 잠수. 아, 그래도 물에서 하는 거는 수영 선수를 했기 때문에 그런데 사실 또 이게 바다에서는 수영장하고 다르잖아요, 환경이.
네, 그렇습니다.
어때요? 직접 이제 또 한번 해봤을 거 아니에요? 바다 수영.
네, 바다 수영은 이제 좀 수영 선수 하면서도 전지훈련 가거나 그랬을 때 좀 많이 해와서 익숙했지만, 이제 스킨스쿠버나 잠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제가 많이 접해보지 않았던 장비들을 사용하고 그러는 종목들이라 조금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물에 적응하는 시간이 다른 사람들보다는 빠르게 적응할 수 있어서 네, 괜찮게 재밌게 좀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렇구나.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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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군요. 아, 그런 또 장점이 좀 있을 수 있겠네요.
네.
근데 스킨스쿠버 하면 또 허정희 <laughs> 순경이 또, 예, 남다른데 준비하면서 좀 어떤, 뭐, 어려웠던 거, 그리고 무난했던 거 어떤 게 있을까요?
말씀해주신 것처럼 제가 워낙 물에서 노는 걸 좋아해서 저 또한 수영 시험에서는 되게 수월했고, 그리고 제가 원래 대학교 때 공부하던 전공이 법 쪽인데 아무래도 해양경찰은 법 과목을 많이 다루는 시험이어서 그게 무난했습니다.
음, 음, 예. 아, 예.
그리고 힘들었던 건 공부하면서 이제 각종 스트레스를 많이 받다 보니까 급성 장염에 걸려서 체력 전날 수액도 맞으러 가고, 그리고 뭐 배탈도 자주 났고 필기 시험 전날 그런 점이 저는 조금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음, 아이고, 어, 어. 아, 그럴 때가 좀 너무 나도 본인도 그럴 것 같은데 본인도 아쉽지만 주변에서도 되게 아쉬울 것 같아요. 다 준비해놨는데 이제 그 시험날 이런, 아, 참. 그래요. <laughs> 자, 박소연 순경은 어떤 게 좀 어려웠어요?
저는 이제 그 코로나19가 확산이 되어서 그런 이제 마스크를 끼고 공부를 해야 하는 것이나 아니면 도서관 등 시간 제한이 걸려 있는 것, 이런 환경적인 부분에서 답답함을 많이 느꼈습니다.
예.
근데 이거는 저뿐만이 아니라 저랑 같이 공부한 분들 모두 그렇게 느꼈을 거라 생각하고, 제가 무난하다고 생각한 점은 저는 해사법규와 해양경찰학개론이라는 과목을 선택하였습니다.
그쵸.
근데 그 두 과목이 좀 범위가 겹치는 부분이 많았는데 저는 제가 선택한 과목 중에서도 해사법규라는 과목을 정말 좋아하고 잘하는 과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두 과목이 많이 겹치다 보니까 시간도 많이 절약할 수 있었고 가장 무난했던 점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2020년부터 준비를 했고 허정희 순경은 얼마나 준비했어요?
저는 이제 좀 악착같이 공부해서 5개월, 필기시험은 5개월 정도 준비했습니다.
오, 능력자네요.
아, 아닙니다.
<laughs> 이상수 순경은.
저도 이제 선수 생활을 병행하면서 한 1년 정도 준비했었습니다.
1년 정도. 주변에 원래 이 정도면은 해경에 돼요? 합격이 돼요? 빠른 편 아니에요?
네, 좀 빠른 편인 것 같습니다.
그쵸?
저희가 좀 빠른 편.
그 박소연 순경 같은 경우는 아버지가 해경이라 뭐 그런 거에 대한 좀 이런 인센티브 이런 게 좀 있어요?
인센티브라기보다는 그래도 이제 아버지가 많이 응원해주신 그런 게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예. 뭐 기출문제 이런 걸 좀 알려주시거나. <laughs>
제 스스로 <laughs> 했던 것 같습니다.
농담입니다.
<laughs>
<laughs> 자, 이상수 순경 같은 경우는 이제 수영 실기 상당히 좀 유리했을 것 같은데 따로 준비했던 거, 뭐 아니면 이제 기록 같은 경우 좀 궁금하거든요. 예.
따로 준비했던 것으로는 이제 제가 육상 종목을 조금 힘들게 좀 준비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좀 수영하던 것처럼 선수 생활 하던 것처럼 운동을 하면서 준비를 하니까 좀 단기간 내에 좀 빨리 올라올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네. 기록은 이제 거의 이제 뭐 10명 중에 몇 등 정도? 네.
기록은 이제 선수 생활할 때 못지않은 기록으로 제가 가장 잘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네. 오. 1등. <laughs> 오. 하긴 뭐 선수 출신이니까 뭐 그런 장점은 좀 있을 것 같네요. 자, 해양경찰이 직접 물에 뛰어들어서 수영을 해야 하는 경우, 이제 어떤 경우들이 좀 있을까요?
해상에서 익수자가 발생을 하거나 아니면 갯바위 같은 곳에 이제 고립자가 발생했을 경우에 연안구조정으로 접근하기 힘들 경우에 이제 장비 구조를 하는데, 장비 구조도 안 될 시에 이제 직접 물에 들어가 입수하여 구조활동을 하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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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게 하는데, 자, 수영 선수인데, 수영 선수 생활을 할 때 하고 지금하고 사실 뭐 사람 구하고 이런 거는 수영을 아무리 잘해도 기본적인 이 구조나 이런 방법도 좀 알아야 되잖아요. 좀 많이 다를 것 같아요. 선수 생활할 때하고 지금 이제 앞으로의 일상 이런 것들은.
네, 수영 선수 할 때는 이제 자기가 정해진 미터 수만 갔다 오면 되는 거기 때문에 좀 수영 선수 할 때보다 지금 해경에 들어와서 구조 업무 같은 것을 배우고 이제 훈련을 할 때 상당히 힘들다고 느낍니다.
그렇죠. 음, 음,
고립자나 익수자가 좀 많은 상황일 수도 있고, 그다음에 생명에 좀 지장이 되거나 저희도 위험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조금 더 육체적으로도 힘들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예, 예. 그렇군요. 자, 근데 이제 함께, 죄송해요. 제가 잘생겨서 자꾸 물어보게 되는데, <laughs> 함께 선수 생활을 하던 그런 친구들, 현재 좀 어떤 길을 걷고 있는지도 궁금해요.
같은 팀에 이제 동료로 있던 선수들은 지금 아직까지 수영 선수로 활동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리고 어린이 수영장이나 이제 수영 강사로 활동하는 친구들과 지금 현재 체육교사 임용 시험을 준비하는 친구들 등 다양한 분야로 좀 나아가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음. 부럽진 않으세요? 아니, 그렇죠.
저는 제가 해양경찰의 꿈을 계속 꿔왔기 때문에 부러운 건 없습니다.
음. <laughs> 그렇군요. 자, 요즘에 참 취업 쉽지 않잖아요, 다들. 근데 이제 세 분 다 어려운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끝까지 준비해서 합격을 할 수 있었는데, 비결? 이런 게 좀 있을까요? 자, 박수현 순경 비결이 있을까요?
사실 수험 생활은 정말 힘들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잘 할 수 있다라는 자기 암시, 마음가짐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주변에서 이렇게 용기를 북돋아주는 그런 한 사람만 있어도 되게 많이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렇죠. 특히 이제 수능 볼 때도 그렇잖아요. 뭐 이렇게 열심히 해라, 뭐 이런 것보다 잘할 거야. 걱정 안 해. 이게 더 부담인가요? <laughs> 예. 저 때는 저한테 별로 부모님들이 기대를 안 하셨기 때문에 이런 말씀이 없으셔가지고 저 크게 부담 없이 시험을 봤던 것 같은데 그렇군요. 자, 허정희 순경, 그 면접에서 좀 기억에 남는 질문이나 뭐 스스로 답변했던 것 중에 아, 이거 참 잘했다 이렇게 좀 이런 게 있을까요?
잘했다는 거는 면접은 조금 무난하게 잘 본 것 같고, 기억에 남는 거는 저희 전부 공통된 질문이긴 했는데, 해양경찰로서 일을 하다가 혹시 몸을 다쳐서 몸에 장애를 갖게 돼도 괜찮냐는 질문이 가장 저희 다 인상 깊었거든요.
아, 네,
감정이입을 해서 생각해보면 매우 슬픈 일이지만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국가를 위해 그리고 국민을 위해 헌신해서 일하다가 다친다면 괜찮을 것 같다고 대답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네. 전 안 괜찮아요.
네.
<laughs>
주변에 그런 분들 다치는 거 싫어요, 저는.
맞아요. 안 다치는 게 제일 최고죠.
예. 혹여나 다치면은 진짜 국가에서 거기에 대한 좀 상응하는 이런 대우가 좀 필요한데 우리나라는 아직 조금 부족하지 않나라는 좀 아쉬운 마음을 좀 가져봅니다. 이상수 순경 합격했을 때 제일 처음 뭐 했어요?
저는 부모님 생각이 제일 먼저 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일 먼저 했던 거는 부모님께 전화를 드렸었습니다. 그 후에 이제 강원도청 감독님께 또 전화를 드리며 이제 기쁜 마음을 좀 같이 함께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공통적으로 좀 여쭤볼게요. 해양경찰이 꼭 갖춰야 될 조건이 있다면 자질 이런 거 좀 어떤 거라고 생각해요? 박수영 순경.
네, 저는 해양경찰이 꼭 갖춰야 할 조건은 강인한 체력과 정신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파출소에서는 민원 업무를 많이 받고 함정에서는 이제 바다라는 특수한 환경에서 근무를 하기 때문에 많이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이렇게 많이 힘이 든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해양경찰은 필수적으로 강인한 체력과 정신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허정희 순경.
저는 딱 한 가지, 그냥 바다를 사랑하는 마음, 그거 하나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바다가 무서워서 저는.
네. <laughs>
<laughs> 이상수 순경은요?
저는 여러 비상 상황을 이제 대비하기 위한 침착한 빠른 판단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구조대원으로서는 수영 실력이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구조자를 구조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자기의 안전을 위해서는 이제 구조를 할 때 그런 수영 실력이 좀 돼야 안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수영 실력이 가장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쵸. 맞아요. 본인의 안전이 가장 좀 우선이 돼야 되지 않을까. 저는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 나를 희생한다라는 거는 조금 저는 싫어요, 그게. 특히 소방관분들도, 경찰분들도 그렇지만 많은 그런 생각도 많이 갖고 계신데, 아니, 본인이 살면은 더 많은 사람 구할 수 있는데 라는 생각을 좀 가져보고, 제발 사람 구조하시면 구조나 이런 거 때문에 다치지 않고 그랬으면 하는 개인적인 좀 바람입니다. 아, 자꾸 개인적인 이야기가 나오는데, 자, 지난 시간에서 살짝 짚어봤지만 해양경찰에서 하는 일이 사실 되게 다양하거든요. 지난번 오프닝 때도 살짝 얘기했는데 해양 안보, 치안, 그리고 환경 문제까지, 이제 배 뒤집어지면 이 기름까지 또 <laughs> 이거 해야 되잖아요. 그 해양 안전과 관련된 다양한 또 업무도 수행하고 있는데 특히 좀 일해보고 싶은 분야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허정희 순경부터.
우선 저는 요즘 많은 분들이 레저 관광을 즐기러 오세요.
네.
서핑도 하고 요트도 타거나 아니면은 뭐 수상 오토바이 등등. 저는 그런 레저 분야 쪽에서 일을 하면서 같이 즐기면서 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일을 가장 먼저 배워보고 싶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이상수 순경.
저는 항공대에 들어가서 항공구조의 업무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항공구조의 특성상 이제 특출난 수영 실력과 이제 체력이 요구가 되는데, 그런 그런 점들을 제가 가지고 있는 강점이라고 생각을 하여서 저의 강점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진다면 항공대에 들어가서 항공구조 업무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그게 이제 헬기 타고 가가지고 바다에서 건져 올리고 이런, 그 위험하지 않아요?
네, 맞습니다. 위험하긴 해도 이제 누군가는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저는
네. 특히 날씨 안 좋은 날 그 헬기가 많이 뜨잖아요. 그렇게.
네, 날씨 안 좋은 날 상황이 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아니 헬기, 아 나는 좀 그랬으면 좋겠어. 헬기는 날씨 안 좋은 날 그냥 아예 안 떴으면 좋겠어. <laughs> 물론 배도 그렇지만 날씨 안 좋은 날 왜 그렇게 자꾸 이렇게 바다를 나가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네, 자, 박소연 승경은.
저는 지금 현재 함정 근무를 하고 있어서 아무래도 경비와 관련된 일에 좀 많이 더 알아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회가 되면 경비과에서 근무를 해보고 싶습니다.
혹시 주변에 배멀미 하는 사람 없어요? <laughs>
네, 주변에 많은 것 같습니다.
그쵸? 아니, 뭐 해경에서.
네, 해경에서도
해경
굉장히,
해경에서 많은 것
내에서도.
굉장히
같습니다.
네.
네.
많습니다.
아, 그래요?
네.
진짜?
특히 동해는 파도가 엄청 많이 하는 지역이라서 배멀미를 안 하는 사람들도 이제 먼 지역에 나가면 멀미약 챙겨 먹고 많이 그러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네. 아, 많이 힘드시겠네요. 그런 분들. 그 세 분은 배멀미 안 하시나요?
네.
저도 하는 것 같습니다.
배멀미 하시고.
저는 네, 아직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헬기 타고 왔다 갔다 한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자, 그렇군요. 이제 세 분 이야기 좀 나누다 보니까 지금, 예, 제가 즐거운 시간이 되고 있는데, 자, 세 분 모두 해양경찰에 적합한 인자라는 생각은 뭐 많이 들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해양경찰이 되지 않았다면 지금 나는 어떤 일을 하고 있을지 살짝 궁금한데, 박소연 승경 어때요?
네, 사실 저는 이 질문이 제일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초등학교 때부터 해양경찰이 줄곧 꿈이었기 때문에 지금 생각해보자면 제가 사진 찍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사진작가가 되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아, 멋있네요. 허정희 승경.
저는 이제 공부하다가 힘들 때 아버지께 많이 찡찡댔는데 아버지랑 저랑 둘 다 아버지는 빵 만드시는 거 좋아하시고 저는 카페 알바를 되게 많이 해서 커피를 잘 내리는데 이제 아빠가 그때마다 하셨던 말씀이 그럼 카페 같이 차리자고 하셨거든요.
아, 예. <laughs> 예.
아마 아빠랑 카페를 하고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상수 승경.
아무래도 오랜 기간 한 분야에서만 이제 종사했기 때문에 수영 선수를 아직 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과 그다음에 스포츠 관련 사업을 이제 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그쵸. 아, 그렇군요. 자, 이 세 분 참 시간이 뭐니 더 있으면 계속 얘기하고 싶은데 참 안타까워요. 근데 좀 당부의 말씀 드리자면은 다치지 마시고, 예, 뭘 하셔도 상관없는데 안 다치시면 <laughs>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치지 마시고 열심히 예, 경찰 업무 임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헬로 이슈토크 마칠 시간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임명된 세 분의 동해 해양경찰서 해양경찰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부디 이 세 분 모두 다치지 않고 해양경찰 업무 꾸준히 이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